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 의원 원장 김창희입니다. 저에게 허벅지 지방흡입을 수술하기 위해서 상담하시러 오시는 분들 중에 허벅지 바깥 라인인 승마살이 고민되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승마살은 허벅지 뼈와 골반으로 이어지는 곳이 볼록한 곳인데요. 이 부분에 과도한 지방이 축적이 되면 청바지나 레깅스를 입으셨을 때 몸매가 전혀 살지 않고 또한 어떠한 운동으로도 사이즈가 줄지 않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방흡입 수술로서 해결을 보는데요. 저 같은 경우 승마살 지방흡입을 할 때 이 사타구니 위쪽에 절개를 하나 3mm 정도 하고 뒤쪽으로는 엉덩이 주름 밑에 3mm 정도 절개를 해서 타 병원처럼 중간쯤에 절대 절개를 하지 않고 최소 절개, 즉 한쪽에 두 개의 절개로서 지방흡입을 하고 있고요. 다른 병원처럼 승마살을 아예 없애버리면 여성적인 라인이 사라져서 바지를 입었을 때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쪽에 있는 승마살을 살리고 그 밑으로만 수술을 해서 이 부분을 지방흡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승마살로 만들어서 바지를 입으셨을 때 최대한 다리가 길어지게 수술하고 있습니다.